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족의 대명절 한가위도 지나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일상으로 돌아가는 모습이지만 어려운 경제 여건과 고물가 시대를 살아가는 서민들의 살림살이는 결코 넉넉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구월 십사일 오늘의 뉴스와 화제. 오늘의 첫 소식은 광주지검 반부패 강력수사부는 뇌물 등의 혐의로 김준성 전 영광군수를 구속 기소했다는 소식과 장성호 수변길 인근 밀락마을이 식도락 명소로 각광받고 있다는 소식, 그 밖에 다양한 지역 소식을 안진민 기자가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뇌물수수 혐의 등을 받는 김준성 전 전남 영광군수가 구속 기소됐습니다. 광주지검 반부패 강력수사부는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 등의 혐의로 김준성 전 전남 영광군수를 구속 기소하고 뇌물을 건네고 회삿돈을 빼돌린 혐의로 토석 채취업자 C씨를 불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칠월 본인의 소유의 석산 부지를 자신의 친척 B씨의 명의로 이전한 뒤 C씨에게 부당하게 매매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검찰은 김 전 군수가 해당 산에 대한 토석 채취 허가와 각종 편의 제공을 대가로 다섯 차례에 걸쳐 총 육억 육천이백만 원 상당의 금품을 수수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김 전 군수가 뇌물수수 사실을 감추기 위해 주식 매매 대금 수수 등인 것처럼 가장하는 등 범죄 수익을 은닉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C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 칠월 당시 김준성 군수에게 웃돈을 주고 전남의 한 석산 부지를 거래해 뇌물을 공여하고 범죄 수익을 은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이천십팔 년 삼월까지 뇌물 공여 자금 등으로 회사 자금의 십육억 원 상당을 빼돌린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C씨가 횡령한 사십억 원 가운데 이십칠억 원가량은 김 전 군수 등과의 뇌물 공여를 통해 받아낸 토석 채취 허가 이후 사업을 통해 취득한 수익인 것으로 조사했습니다. 장성호 수변길 인근 밀락마을이 맛있는 음식이 있는 식도락 명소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황룡강의 시작점이자 장성호 하류 지역에 위치한 밀락마을은 민물고기 요리 맛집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습니다. 가게마다 비린내를 없애는 비결을 지녀 고객층이 두터운 것이 특징입니다. 장성군도 이천십구 년 십억 원 규모의 남도 음식거리 공모사업 선정으로 밀락마을의 장어정식 특화 거리를 조성하는 등 민물고기 요리명가의 전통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남군이 이천이십삼 년 신규 시책 및 중장기 과제 발굴 보고회를 갖고 민선 팔 기 힘찬 도약을 준비하는 발전 전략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새정부 백이십 대 국정과제와 전남도 백 대 공약에 따른 군 대응 과제와 함께 지역 현안을 해결할 신규 과제 백사십칠 건을 발굴 결과를 공유하고 실행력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해남군의 내년도 주요 시책으로는 탄소 중립 클러스터 조성, 서남해안 생태 정원도시 조성 등 전남도 공약 대안과제 열일곱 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흥군 가족센터 공동육아 나눔터 일 호점에서는 지난 구월 육일부터 구월 상시 프로그램으로 달달 한가위 디저트 프로그램을 시작하였습니다. 달달 한가위 디저트는 다양한 재료를 이용한 우리 고유 한식 디저트에 대해 알고 자녀의 올바른 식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참여자는 인스턴트 식품에 길들여져 있는 우리들에게 자연적인 것을 추구하고 맛과 영양까지 겸비한 한식 디저트를 배워 아이들에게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줄 수 있게 되어 보람된 시간이었다라며 다양한 프로그램 진행에 대한 감사를 전했습니다.